나는 부의 아이콘이자 대명사다. 나는 부의 아이콘이자 대명사다. 나의 말과 생각은 돈을 끌어당긴다. 나의 말과 생각은 돈을 끌어당긴다. 나는 금전 에너지의 흐름을 만드는 강력한 자기장이다. 나는 금전 에너지의 흐름을 만드는 강력한 자기장이다. 나는 금전운을 타고났다. 나는 금전운을 타고났다. 나에게는 좋은 사람, 좋은 것들만 모여든다. 나에게는 좋은 사람, 좋은 것들만 모여든다. 나는 항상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진다. 나는 항상 필요한 모든 것을 가진다. 나에겐 좋은 기회가 항상 넘쳐난다. 나에겐 좋은 기회가 항상 넘쳐난다. 나에겐 원하는 모든 것을 창조하는 능력이 있다. 나에겐 원하는 모든 것을 창조하는 능력이 있다.
나의 모든 아이디어는 돈을 만들고 세상을 위해 쓰인다. 나의 모든 아이디어는 돈을 만들고 세상을 위해 쓰인다. 나의 아름다운 삶에 감사한다. 나의 아름다운 삶에 감사한다. 나는 돈의 흐름을 만들고 주관한다. 나는 돈의 흐름을 만들고 주관한다. 부의 축복이 내게 쏟아져 내린다. 부의 축복이 내게 쏟아져 내린다. 물 흐르듯 돈이 내게 들어온다. 물 흐르듯 돈이 내게 들어온다. 나는 어디든 자유롭게 여행한다. 내 삶은 번영과 풍요의 삶이다. 내 삶은 번영과 풍요의 삶이다. 삶은 언제나 나에게 선물을 준다. 삶은 언제나 나에게 선물을 준다. 모든 풍요와 행복이 내 손안에 있다. 모든 풍요와 행복이 내 손안에 있다. 우주는 나에게 끊임없는 풍요를 제공한다.
우주는 나에게 끊임없는 풍요를 제공한다. 희망과 긍정은 나의 노래다. 희망과 긍정은 나의 노래다. 행복과 풍요는 나의 영원한 동행이다. 행복과 풍요는 나의 영원한 동행이다. 나는 수백억대 자산가다. 나는 수백억대 자산가다. 나의 풍요로 인해 모두가 행복하다. 나의 풍요로 인해 모두가 행복하다. 나는 부를 창조하는 설계자이다. 나는 부를 창조하는 설계자이다. 모든 돈의 물줄기가 나를 향하고 있다. 모든 돈의 물줄기가 나를 향하고 있다. 나는 돈이 마르지 않는 화수분이다. 나는 돈이 마르지 않는 화수분이다. 내 재산은 빠르게 늘어나고 커지고 있다. 내 재산은 빠르게 늘어나고 커지고 있다. 나는 돈을 만드는 원천이자 근원이다. 나는 돈을 만드는 원천이자 근원이다.
돈은 나의 에너지를 따라 흐른다. 돈은 나의 에너지를 따라 흐른다. 나에겐 마르지 않는 풍요의 샘이 흐른다. 나에겐 마르지 않는 풍요의 샘이 흐른다.